예민한 Y존 진정을 위한 여성 청결제. 우리 동네 뷰티114에서 비비포인트 받고 할인 받으세요. 메노베타 feminine total solution 여성 보습젤. Y존 면역 활성화, Y존 과민 반응 조절. 단 한 방울에 Y존 최강 보습 효과, Y존 장벽 기능 개선. 메노베타 개선 효과, 질내 건조증, 가려움증, 지결감, 통증, 악취, 성교통. Y존 속 건조를 수분으로 촉촉 탄탄하게. 메노베타의 특별함, 질내 pH 감소 효과, 질내 균주의 증가, 프리바이오틱 활성 효과, 질내 건조함, 악취 가려움, 성교통증 개선 효과. 피부과 테스트 완료. 메노베타의 주요 성분, 장미꽃수, 베타글루칸, L아르기닌, 헥산디올. 우리 동네 뷰티114에서 광고 보고 포인트 받고 메노베타 쇼핑하세요. 건강한 Y존, 행복한 삶의 시작. 지금 카운터에 상담해보세요. 감사합니다.